챠비는 유명한 대답냥이다. 집사가 말을 걸면 아무리 졸려도 작게라도 꼭 대답해 주려고 하고 먼저 와서 말을 거는 경우도 많다. 그래서 오늘은 챠비의 대답 모먼트를 쬐끔 모아가지고 왔다. 엄청 귀여우니 다들 끝까지 봐야 한다. 자, 그럼 바로 go go go.
아이고. 챠비.
M, E, E, E.
챠비. 귀여워. 챠비 대답해봐. 응 해봐. 대답도 잘해요.
챠비,
오. 오.
챠비, 무척 귀여워.
음.
에이, 귀여워.
응? 안녕? 누워 있었어요? 네. 오늘은 엄청 많이 잤네.
챠비, 잘 있었어? 어, 누나랑 잘 지냈어? 음, 챠비 사랑해. 음,
かわいい。
더 잘 살아. 아니야?
챠비, 뭐 하고 있었어? 그랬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형아랑 놀았어? 잘했어요. 가자. 밥 먹으러 가자. 가자. 거기 밥 먹으러 가는 데 아니잖아. 얼른 가자. 응, 가자. <laughs> 가자. <laughs> 귀여워.
챠비, 자다 일어났어? 챠비, 챠비. <laughs> 귀여워. 엄청 동그래.
챠비, 아이고. 잘 있었어?
엄청 보고 싶었어. 너 그림자도 귀엽다.
잘 있었어?
어, 목이 잠겼어. 자느라 목 잠겨가지고.
챠비, 잘 있었어? 아, 해봐. 목 좀 풀어. 아, 해. 어. <laughs> 아.
간편해 보여서 좋네요.
너도 그렇게 생각하니? 그렇구나. 켜볼까?
챠비야, 누나 화장실 치울 건데 지금 안 갈 거지? 어, 알았어. 자.
누구세요? 누구세요? 여긴 욕실입니다. 네, 들어오시면 안 돼요. 여긴 욕실인데요. 챠비, 들어와. 괜찮아, 들어와도. <laughs> 가자, 우리. 우리 가자, 같이. 가자.
말랑떡 고양이 챠비의 대답 모음. 다들 재미있게 봐주셨을까요? 챠비가 벌써 5살이 되고 시간이 정말 빨리 흐르는 게 느껴져서 지금까지보다 더 자주, 더 많이 챠비와의 시간을 기록하고 싶네요. 그럼 마무리 인사를 해볼까요? 가시기 전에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큰 원동력이 된답니다. 그럼 다음 영상까지 건강하고 행복하게 또 만나요.